요거 채비 다시 하면서 좀 신박한 아이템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좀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식 장렬히 아주 전사하셨어가지고. 여러분 이거 채비 다시 하시고 하실 때 낚싯줄 끊어졌던 거 막 아무데나 막 버리시면 안 돼요. 이거 예, 돌돌돌돌 말아서 쓰레기 봉투에 잘 담아서 집에 가서 버리셔야 돼요. 예, 그냥 아무데나 이렇게 버리시면 이게 상당히 위험합니다. 낚싯줄. 초리실 매듭 없이 쓴다고 말씀드렸죠. 바로 빠지죠. 이렇게 돌돌돌돌 말아서 이렇게 해가지고 쓰레기 봉투에 딱 담아서 갖고 가셔야 됩니다. 자, 채비를 아예 하는 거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 초리실 매듭 같은 경우는 팔자 매듭 집니다. 예. 침은 묻혀 주셔야 돼요. 예. 매듭 짓는 자리에 열화를 방지하기 위해서 침은 묻혀 주셔야 되고요. 자, 이렇게 팔자 매듭 고리를 만들었죠. 요걸 반으로 이렇게 접으세요. 그리고 요 고리를 올가미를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예. 요 올가미에다가 초리실을 넣고 초리실을 반을 접어, 접은 상태에서 올가미를 반대쪽으로 이렇게 넘긴 상태로 잡아 당기면 예, 이렇게 된다고 말씀드렸죠. 이 실이 일자로 펴, 초리실이 일자로 펴지지 않는 이상 이거 안 빠집니다. 예. 예.
초리대가 뽑히면 뽑혔지 이거 원줄 안 풀려요. 예. 이제 줄을 낚싯대 길이에 맞춰서 묶어 보겠습니다. 낚싯대 이렇게 빼시면서 끝에 가서 살짝, 예, 돌리시면 뽀드득 하고 딱 고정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 오 점 영 칸 요 원줄 길이를 맞출 때 봉돌 있지 않습니까? 요 봉돌을 요 바톤대 하나 매듭 여기에다가 봉돌을 오게 하거든요. 오 점 영 칸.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뭐 멈춤 고무도 끼고 뭐도 끼고 해야 되니까 한 한 뼘 정도, 음, 넉넉하게 한 뼘 정도를 이제 잘라주고 맨 마지막에 매듭 짓고 다시 잘라야 되니까요. 근데 이제 이게 바톤대 하나 길이만큼 짧게 원줄을 묶지 않습니까? 낚싯대 길이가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그러면 이게 낚싯대를 딱 놨을 때 이게 줄의 탄성이 지금 받고 있어요. 예, 이럴 때 잘못 놓치면 막 바늘이 꽂히고 이러지 않습니까? 이럴 때 바톤대 바로 위에 때 한 칸을 요렇게 밀어 넣으시면 원줄에 탄성이 적용이 안 되죠. 이제 이 길이가 여기까지 온 게 된 거니까 요렇게 놓으시면 뭐 봉돌 놓쳤다고 바늘에 찔리실 일 이런 거 없고요. 자, 멈춤 고무 위에 두 개 끼울 거예요. 이런 거 끼우고 하실 때 더럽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침 발라 주셔야 됩니다. 올리실 때도 마찬가지로 침 발라서 올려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예, 낚싯줄이 마찰열에 의해서 타면서 예, 표면이 막 갈라져요. 음, 카본이 막 갈라집니다. 예, 두 개 끼우고 찌고무, 예, 찌고무를 이렇게 끼우시고요. 그 다음에 또 밑에 멈춤 고무 두 개 또 끼우고요.
여기다가 멈춤 고무를 하나 더 끼우셔도 되고요. 아니면 음, 어딨냐? 네. 여기 보시면 매듭 보호 캡이라는 거 있어요. 약간 예, 삼각형 형태로 생겨 있는, 예, 여기 생긴 모양이 약간 요렇게 멈춤 고무는 일자인데 요거는 약간 사-, 역삼각형 모양으로 생긴 거 있어요. 요거를 하나 끼워 줄 겁니다. 왜냐하면 요 밑에 이제 봉돌 연결할 매듭을 질 때 그 매듭을 보호하기 위한 요게 캡이거든요. 요거를 하나 마지막으로 끼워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그 맞췄듯이 내가 실제 원줄을 자를 길이를 재셔야 돼요. 예, 이때는 이제 바톤대 집어넣었던 거를 다시 다 펼친 상태에서 낚싯대를 일자로 딱 들면 줄이 처지지 않고 일자가 딱 되죠. 그럼 여기에서 내가 매듭을 어디다 지을 거냐, 예, 그걸 이제 여기서 길이를 딱 잡으셔야 돼요. 제가 여기다가 매듭을 지을 거거든요. 바톤대 딱 하나 길이만큼 빼서 고기를 잡으시고, 예, 한 칸은 다시 접어 놓으시고요. 요 자리에다가 일반 매듭을, 팔자 매듭을 쓰셔도 되고, 도래를 안 쓰시는 분들은, 도래를 쓰시는 분들은 일반 매듭을 하나 딱 이제 만듭니다. 한번 묶으세요. 예. 꽉 묶으신 다음에 여기서 한 일, 이 밀리미터 정도 남겨서 짜투리 줄을 잘라 주시고요. 예. 여기다가 이제 도래를 끼울 거예요. 도래 어디 갔어? 도래 어디 갔어? 저 같은 경우는 핀도래 이십 호 사용합니다. 이십 호. 예. 요 도래를 요 끝에다가 딱 끼운 다음에 요거를 묶어주는데, 한 번, 그리고 또 한 번, 두 번, 두 번 넘겨서 묶어줄 거예요. 네, 이렇게 딱 묶어주시면 여기 그 매듭이 요렇게 젖어 있지 않습니까? 아까 끼웠던 요 매듭 보호 캡이라는 걸 요때 사용하는 거예요. 이렇게 쭉 내려서 하나, 둘, 우차.
예, 요렇게 음, 보이시나? 예, 요 매듭에 그 핀돌의 고리까지를 요렇게 요 캡으로 덮어주는 겁니다. 그러면 예, 요 매듭 있는 자리에 나중에 캐스팅을 했을 때 목줄이고 요렇게 매듭에 걸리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 보호 캡을 씌워주면 목줄이 여기 올라타서 엉키는 그런 걸 좀 더 막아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찌고무에다가 찌를 끼운 상태에서 음, 요 아래에 있는 스토퍼는 높이를 어디다 맞추냐면 요 지금 핀돌에 끼워놨지 않습니까? 요 찌의 머리가 요 핀도래랑 딱 이렇게 같은 위치에 있게끔, 예. 캐스팅하고 했을 때 봉돌이랑 찌랑 엉키고 이런 것도 막아주면서, 이게 너무 찌를 올려놓으면 캐스팅할 때 좀 불편하고, 예? 또 너무 내려놓으면 목줄이 여기 이렇게 감기는 경우가 있어서 불편하고 하니까 이렇게 두 개를 거의 같은 높이로 이렇게 맞춰줍니다. 예. 자, 여기부터 이제 제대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제가 신박한 아이템을 소개를 시켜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예. 뭐냐면, 자, 여러분 보이십니까? 원테이크 봉돌이라는 겁니다. 원테이크 봉돌. 요 원테이크라는 브랜드는 아, 제 협찬사인 경원 에프앤비에서 런칭을 한 브랜드고요. 예, 원래 미끼만 제조를 하셨었는데 요번에 요 원테이크라는, 예, 봉돌을 이제 또 출시를 하셨어요. 요게 아주 가감하고 세팅하기가 상당히 편리하게 돼 있어서, 예, 요거를 제가 직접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홀더입니다. 홀더. 홀더 일자로 되어 있는데 윗부분에 원줄과 연결하는 고리가 있고, 여기가 이제 실질적인 무게추를 끼우는 홀더, 그리고 아랫부분에 캡형 도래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사용을 하는 거냐 하면, 요 홀더 자체도 봉돌의 역할을 합니다. 무게가 일 점 육 그램이에요. 맞나? 아, 일 점 오 그램이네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일 점 오 그램입니다. 원테이크 홀더 일 점 오 그램. 요 자체의 중량이 일 점 오 그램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다 끼우는 원테이크 봉돌이라는 게 나오는데, 요거는 지금 삼 그램짜리 봉돌입니다.
여기 보시면 삼 점 영이라고 이렇게 써 있어요. 요 홀더 일 점 오 그램에 삼 점 영짜리 봉돌을 그냥 딱 눌러 끼우시면 되는 겁니다. 이게 안 빠져요. 네. 딱 끼워지는 타입이라 요렇게 되면 삼 그램에 일 점 오 그램, 사 점 오 그램이 바로 된 겁니다. 봉돌이 사 점 오 그램이 바로 됐고, 요 윗부분에 기둥 서 있죠. 아랫부분에도 여기가 기둥이 있죠. 여기 보시면 원테이크 오링이라는 게 나와요. 오링이라는 게 이게 대중소로 나오는데, 대가 영 점 삼 그램, 중이 영 점 이 그램, 소가 영 점 일 그램입니다. 그럼 제가 지금 요거 끼운 게 사 점 오 그램이 되는 거죠. 일 점 오에 삼 점 영 들어갔으니까. 나는 사 점 칠 그램으로 맞추고 싶다. 그럼 지금 사 점 오 그램에 영 점 이 그램 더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원테이크 오링 중 요거 영 점 이 그램짜리 요거 하나 딱 끼면 사 점 칠 그램 바로 되는 거예요. 요게 영 점 오 그램 단위로 나옵니다. 일 점 오 그램, 이 그램, 이 점 오 그램, 삼 그램, 삼 점 오 그램 이런 식으로. 거기에다가 요거 영 점 이 그램짜리를 하나 그냥 딱 끼워 넣으면 여러분 요게 사 점 칠 그램 된 겁니다. 이렇게 사 점 칠 그램 끼우시고, 아까 제가 핀클립 원줄에다 연결했잖아요. 요 핀클립 그냥 이렇게 해서 딱 닫으시면, 예, 요거 그냥 바로 사 점 칠 그램짜리 봉돌이 된 겁니다. 근데 아, 요 사 점 칠 그램을 내가 사 점 칠이 그램, 뭐 사 점 칠삼 그램 이렇게 백분의 일 그램 단위로 미세 조절을 하고 싶다 할 때 요 밑에가 있는 거예요. 요 밑에 캡은 <laughs> 나노추처럼 나사로 돼 있습니다. 요 밑에 바늘 연결하는 캡을 딱 빼면 이렇게 빠져요. 여기에다가 또 원테이크에서 나오는 거에 아까는 그냥 오링이었잖아요. 얘는 미세 오링이라는 게 있습니다. 미세 오링이라는 것도 대중소로 나오는데요. 얘 같은 경우는 대가 영 점 영오 그램, 중이 영 점 영삼 그램, 소가 영 점 영이 그램, 소가 영 점 영이 그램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백분의 이 그램 단위로 해서 맞출 수 있는 거고요. 여기다가 미세 오링을 끼우고 캡을 닫아주시면 백분의 일 그램 단위로까지 이 봉돌이 세팅이 되는 겁니다. 요렇게 해서 원봉돌 채비로 어디냐, 목줄 여기다가 목줄 바로 이렇게 연결해서 쓰시면 원봉돌 긴목줄 채비가 된 겁니다. 자, 근데 요즘 그러니까 노지에서 낚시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원봉돌 채비로 이렇게 사용을 하시죠. 근데 요즘 또 예민한 걸 좋아하셔서 swivel 채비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Swivel 채비 쓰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시냐면 요 캡을 예, 풀어버립니다. 그러면 여기가 그냥 나사 상태로 돼 있죠. 여기에 어딨어? 어디 있어? 원테이크에서는 예, 와이어, 와이어 강선이 나옵니다. 요게 길이가 백오십 밀리미터짜리하고 백팔십 밀리미터짜리 이렇게 두 가지로 해서 노지용, 양어장용 이렇게 나와요. 예. 이게 아주 야들야들한 와이어 강선으로 돼 있는데 요 끝이 바로 너트입니다. 아까 캡을 풀었던 그 자리에다가 와이어를 바로 돌려서 끼우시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바로 와이어가 연결이 돼 있죠. 예. 여기에 원테이크 easy swivel이라는 거 바로 나옵니다. 예. 이게 영 점 오 그램짜리, 뭐 영 점 삼 그램짜리 이렇게 영 점 사, 영 점 오, 영 점 육, 영 점 칠. 예, 호수는 이렇게 보면 뒤에 보시면 있어요. 요 swivel도 바로 그냥 끼우는 겁니다. 아까 끼웠던 요 와이어 강선, 이것도 끝에다가 요 swivel을 바로 돌려서 끼웁니다. 예, 이렇게 돌려서 끼우시면 swivel이 껴진 거고, 요 사이에도 미세 오링을 끼울 수 있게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되면 요게, 너 저리 가봐, 네가 주인공이 아니잖아. 예, 이렇게 되면 swivel 채비입니다. Swivel 채비. 요 swivel 끝에다가 바늘을 끼우면 요게 와이어 강선 swivel 채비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찌맞춤을 직접 해봤는데 되게 편해요. 예. 찌맞춤 하기도 되게 편하고 예민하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짬 나갈 때는 swivel 채비를 쓸 거고, 일반 낚시할 때는 외바늘 원봉돌 채비 쓸 거기 때문에 그냥 고리를 껴서, 예, 고리를 껴서, 어, 목줄 어디 가셨어? 어, 목줄 어디 가셨어? 어, 있다.
예, 목줄 바로 끼워서 요렇게 원봉돌 긴 목줄 채비 요렇게로 바로 사용을 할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네이버 스토어에서 원테이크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올 초에 출시가 된 거고 아직 많이 알려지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자세한 가격이라든지 요런 거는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보시면 아마 나올 겁니다. 조금 무겁게도 쓰고 가볍게도 쓰고, 요렇게 핀클립만 딱 풀면 그냥 위든 아래든 예, 내가 원하는 무게의 오링을 딱 끼워서 부력이라든지 이런 거를 바로 맞출 수 있으니까요. 예, 아주 좋습니다. 예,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원테이크, 예, 원테이크 봉돌 리뷰였습니다. 지금까지.